아무 생각 없이 보낸 돈 가족 간 이체가 세무조사로 이어지는 이유. 부모 자식 간에 돈 좀 보낸 게 뭐가 문제야? 가족끼리 주고받은 건데 설마 세금까지 물겠어? 상담을 하다 보면 이 말로 시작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대부분은 의도가 나쁘지 않습니다. 자녀 월세를 도와주기 위해, 갑작스러운 병원비를 보태기 위해 생활이 빠듯해 보여 잠시 숨통을 틔워주려는 마음이었을 뿐입니다. 하지만 자산 전문가의 입장에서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. 국세청은 마음을 보지 않습니다. 오직 기록만 봅니다. 그리고 가족 간 현금이체는 생각보다 훨씬 더 또렷하게 기록됩니다. 현금이니까 괜찮다는 가장 위험한 착각. 많은 분들이 아직도 현금이라는 단어를 오해합니다. 현금으로 줬으니 추적이 안 될 거라 생각하거나 가족 계좌끼리 오간 돈은 눈에 띄지 않을 거라 믿습니다. 그러나 현실은 정반대입니다. 계좌를 통한 모든 이체는 전산에 남고 그 기록은 사라지지 않습니다. 특히 가족 간 이체는 더 그렇습니다. 주민등록상 가족 관계는 이미 국세청 시스템에 연결돼 있고 계좌 흐름만 보면 누가 누구에게 얼마를 얼마나 자주 보냈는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. 문제는 금액보다 패턴입니다. 정기적으로 반복되는 송금, 특별한 명목 없는 큰 금액, 소득 대비 과도한 자금 이동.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국세청 입장에서는 생활비가 아니라 증여 가능성으로 보기 시작합니다. 한 번도 조사 안 나왔는데요. 라는 말의 함정. 상담 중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이것입니다. 지금까지는 아무 문제 없었어요. 맞습니다. 지금까지는 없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세무조사는 과거를 기준으로 소급됩니다. 오 년, 길게는 십 년까지도 들여다봅니다. 그동안 아무 생각 없이 보낸 돈들이 어느 날 한 번에 정리되어 질문으로 돌아옵니다. 이 돈은 왜 보냈습니까? 이체 사유를 증명할 자료가 있습니까? 차용이라면 계약서는 어디에 있습니까? 이 질문에 명확하게 답하지 못하는 순간 상황은 빠르게 바뀝니다. 도와준 돈은 증여가 되고 증여는 세금의 영역으로 넘어갑니다. 세무조사는 큰 돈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. 많은 분들이 세무조사는 부자들만 받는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보면 조사의 시작점은 의외로 아주 소소합니다. 자녀 계좌에 몇 년간 반복된 소액 이체, 부모 소득으로 설명되지 않는 자녀의 자산 증가, 갑자기 늘어난 전세금, 자동차 구입 자금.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. 돈의 출처가 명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. 국세청은 이 돈이 어디서 왔는가라는 질문에 답이 없는 순간 조사 버튼을 누릅니다.
그 출발점이 가족 간 이체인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. 가족 간 돈 거래가 특히 위험한 이유. 가족이라는 이유로 우리는 너무 쉽게 돈을 움직입니다. 계약서도 없고 메모도 없고 이체 메모란은 늘 비어 있습니다. 하지만 바로 그 아무것도 남기지 않은 상태가 문제입니다. 국세청은 서류로 말합니다. 감정이나 관계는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. 차용이라면 차용증이 있어야 하고, 생활비라면 생활비로 볼 수 있는 합리적 범위여야 하며, 증여라면 증여세 신고가 전제됩니다. 이 중 어느 것도 준비되지 않은 이체는 결국 가장 불리한 해석을 받게 됩니다. 가족이니까가 아니라 가족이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합니다. 자산 관리는 돈의 크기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입니다. 가족 간 돈 거래는 가장 흔하지만 동시에 가장 위험한 영역입니다. 의도가 아무리 선해도, 마음이 아무리 따뜻해도 기록 앞에서는 모두 같은 기준이 적용됩니다. 그래서 자산 전문가들은 늘 같은 말을 합니다. 가족 간 돈일수록 더 깔끔하게, 더 명확하게 남겨라. 이체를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. 아무 생각 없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점검해야 할 질문. 혹시 최근 몇 년간 가족에게 정기적으로 돈을 보낸 적이 있습니까? 이체 사유를 명확히 설명할 수 있습니까? 증명할 자료가 준비돼 있습니까? 이 질문에 망설임이 있다면 이미 점검이 필요한 상태입니다. 세무조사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대비는 지금부터 할 수 있습니다. 가족을 돕기 위해 보낸 돈이 가족을 힘들게 만드는 일이 없도록 이제는 마음이 아니라 구조로 관리해야 할 때입니다.